안녕하세요, 링컨입니다. 이번에도 우리 둘째 딸 헬렌이 좀 눌러줬습니다. 아, 또 눈이 와서 아직 에, 인도 같은 데는 좀 눈이 많이 안 녹아서 이제 밤에 둘째 딸 헬렌하고 자전거 삼십 분씩 타는데 요즘 계속 못한 지 한참 됐네요. 어, 일월 십삼일 수요일 밤 열한 시 십칠 분입니다. 음. 조금 오늘 늦게 저녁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조금 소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한 편 찍고 있습니다. 음, 오늘 할 거는 SK 이노베이션 주식 전망 삼 탄입니다. 음, 첫 번째 뉴스는 자금 조달하는데 원래 이제 삼천억을 하기로 했는데 이조 원이 넘는 이조 천칠백억이 몰려서 다시 오천억으로 이천억 더 지금 자금 조달을 할까 지금 그런 소식이 나왔고, 그러니까 SK 이노베이션 역시 뭐 주식이 뜨거우고 성장 가능성이 좋다고 생각이 되니까 많은 자금이 몰리는 거겠죠. 그리고 김준 에스케이 사장이 배터리 시장, 배터리 이차전지 만드는 회사 중에 현장 경영 일 위로 꼽혔다, 그런 얘기고, 그다음에 기업이 지금 현재 수익을 많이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지속 가능성이 얼마나 되냐, sustainability죠. 이것도 앞으로 상당히 중요한데 이제 얼마만큼 배터리를 초경량이고 친환경적으로 만들 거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많은 연구가 좀 필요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번에 그 씨이에스 이천이십일 여기서 에스케이 여러 계열사들이 통합을 해갖고 에스케이 인사이드 해갖고 지속 가능성한 여러 가지 모델을 그렇게 좀 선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의 자회사죠. 에스케이 음, 아이이테크놀러지, 이게 이번에 십이월 달에, 작년 십이월 달에 상장을 신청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노, 노재석 사장이 에, 정보전자 소재 분야의 글로벌 top tier가 되겠다. 음, 결국 이게 되면 SK 이노베이션 주가 상승에 계속 또 도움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음, 그 폴란드의 실롱스크하고 그 다음에 중국 창저우의 공장이 있나 봐요. 여기서 리튬이온 분리막 글로벌 생산 거점, 어, 조기 안정화를 취한다. 여기 예, 대규모로 계속 투자를 해서. 그리고 flexible cover window, 이것을 주요 타겟 고객 확보 및 안정적 생산. 그러니까 결국은 폴란드 실롱스크하고 중국의 창저우 두 가지인 거죠. 그 리튬이온 분리막 글로벌 생산 거점을 확보한다. Flexible cover window 주요 타겟 확보 및 안정적인 생산. 요 두 개 공장의 투자를 통해서 그 두 개를 달성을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그 씨이에스 이천이십일에 이제 현장에는 못 가고 온라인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대규모 참관단 글로벌 트렌드를 잘 살피겠다. 그래서 인공지능이나 가상현실, 자율주행에 대한 많은 신기술이 좀 선보일 걸로 예상이 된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SK 이노베이션 주가에 굉장히 호재, 에, 지금 이 차 전지가 좋아서 여러 가지 호재인데 더구나 또 유가까지 많이 올랐다. 그래서 서부 텍사스유가 오십이 점 이사 달러까지 올랐는데 작년 삼월만 해도 이십 점 영구 달러였는데 이게 많이 늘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석유화학이 아직도 퍼센테이지 참 훨씬 더 큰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실적이 많이 개선이 될 거라 유-, 어, 주가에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있지 않을까. 음, 그리고 배, 그 이 차 전지 배터리, 자동차 배터리에서, 어, 작년도에 구 위였다가 현재 오 위로 올라왔다 그럽니다. 그래서 C, 그 생산량 기준으로, 매출 기준으로 씨에이티엘이 일 위, 이 위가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제 거기서 맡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하고요. 세 번째 파나소닉, 네 번째 삼성 에스디아이, 다섯 번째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아이테크놀로지 상장을 통해서 자금을 또 마련하고 에스케이 루브리컨츠 지분을 매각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또 일 조에서 이 조 추가 자금이 마련을 해서 지금 뭐 엄청나게 많은 투자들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에 재원을 마련한다는 거고요. 일곱 번째는 어, 미국 조지아주에 배터리 이 공장을 짓는데 여기서 그린 본드를 통해서 일조 원을 조달할 거다. 그린 본드는, 어, 이렇게 음, 특별히 환경에 관련된 그런 거에 쓸 수 있는 특수 목적적인, 에, 이렇게 본드라 그 이제 그린 본드를 또 활용할 수 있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겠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이에스지 경영을 더 박차를 가하겠다. E는 에, environment 환경이겠죠. S는 사회 society, 가는 거버넌스 지배 구조를 해갖고 어쨌든, 에, 그렇게 환경을 통해서 sustainability, 그 다음에 사회를 위한 공헌, 그 social responsibility죠. 그 다음에 거버넌스 지배 구조를 통해서 투명한 경영을 통해서 어떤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의 지속적인 성장과 어, sustainability 같은 것을 더 강조하겠다, 이런 건데, 하여튼 여러 가지 지금 흐름이나 이런 거를 볼 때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참 호재가 많아서 단기적으로는 출렁거림이 많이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계속 성장할 가능성이 높겠다, 음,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엉클 션의 여행 영어하고 줌마 영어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행 영어는 registering for class, 어떤 클래스를 registering 등록하는 거죠. 어, 이제 학원 같은 데를 가서 이제 등록을 하는 거예요. 좋은 아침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Good morning. What can I do for you? 아, 이 표현은 진짜 많이 쓰죠. What can I do for you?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 수업을 등록하려고 하는데 Good morning. I'm here to register for an English class. 제가 도와드리죠. 앉으세요. Let me help you with that. Have a seat. 아, 이거 have a seat. 이 표현 진짜 많이 쓰죠. Let me help you with that. 예, have a seat. 예, 앉으세요. 이거 많이 쓰고요. Thank you. 저희는 일반 영어, 비즈니스 영어 과정이 있어요. We offer both general and business class courses. 그렇군요. 저는 일반 영어 과정에 더 관심이 많은데 I see. I'm more interested in the general English course. 그래서 I'm more interested in. 야, 이건 진짜 많이 쓰죠. I'm more interested in 쓰고 풀타임과 파트타임 중 무엇을 선호하세요? Do you prefer, 이게 뒤에 강세합니다. Do you prefer a full-time or part-time course? 음, 제가 수업 시간표를 볼 수 있을까요? 어, may I see the timetables? 물론이죠. 여기 있어요. Not a problem. Here you go. 여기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풀타임 과정이 더 좋을 것 같아요. I think a full-time course will be better for me. When does the course start? 과정은 언제 시작하나요? 월요일이면 언제나 시작하실 수 있어요. You can start on any Monday. 하지만 먼저 레벨 테스트를 받으셔야 해요. But you must take a level test before joining. 예, take a test거든요. 시험 볼 땐. 그래서 레벨 테스트는 take a level test. 그러니까 너는 뭐뭐 해야만 한다니까 must죠. But you must take a level test before joining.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음, must하고 have to는 같은 비슷한 뜻인데 must가 좀 더 강한 뜻입니다. 예. 그리고 어, Are you able to run fast? 당신은 빨리 달릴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Am I able to run fast? No way. 내가 빨리 달릴 수 있냐고? No way. 말도 안 돼요. No way. 이 표현 꼭 하나 알아두시고 I guess not. 아, 그, 그 빨리 달릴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Are you able to sing for me? 나를 위해서 노래 불러주겠습니까? Yes, I'm able to sing for you. 아, 당신을 위해서 노래 불러주겠어요. Sorry, I'm not good at singing. Be good at 하면 뭐에 잘한다 하잖아요. I'm not good at 하면 뭐 좋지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Are you able to speak Chinese? 중국어 할 줄 아시나요? Yes, I can speak Chinese because I studied for one year. 어, 일 년 동안 공부했기 때문에 Chinese를 잘 말할 수 있어요. No, I can't, but I really want to learn. 그러나 나는 정말로 배우고 싶어요. 그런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행 영어하고 줌마 영어까지 맞춰 봤고요. SK 이노베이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기적 출렁거림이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Let's go입니다. See you next time. This is Lincoln.